두 주에 걸쳐서 메롬 물가에서의 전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지난주에는 이들이 쳐들어와서 멸망을 당하게 된 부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끝나는 시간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고, 지난주에는 하솔만 불태움으로써 나머지 땅과 소산물의, 소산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본문에서 읽었듯이 아낙 자손에 대한 승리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고, 마지막으로 이 메롬 물가의 전투를 전체적으로 정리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바울이 아덴의 아레오바고라는 언덕에서 전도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당시 아테네는 철학이 매우 발달했었죠. 그래서 바울도 철학적인 그런 기법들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때 이 복음을 들은 사람 중에 아레오바고 관리였던 디오누시오라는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인 것으로 기록에 나옵니다. 이 디오누시오라는 사람의 이름을 빌려서 신학 작업을 했던 그런 고대 사람이 한 분 있습니다. 육 세기경에 시리아 출신의 디오니시우스라는 필명을 가진 신학자였습니다. 자신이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 바울의 설교를 듣고 회심한 디오누시오인 것처럼 글을 썼는데 후에 다른 사람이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이 사람은 성경에 나오는 디오누시오가 아니고 그 사람의 이름을 빌린 가짜 디오누시오다 해가지고 위 디오니시우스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사람이 그 신학의 역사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미쳤는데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식 중에 부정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식에 대해서 제창을 한 사람이에요. 즉 하나님을 말할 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뭐 생명이신 분이다, 능력이신 분이다, 그런 긍정적인 어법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악한 분이 아니시다, 존재하지 않는 분이 아니시다, 능력이 없는 분이 아니시다 라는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어법으로 말하는, 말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걸 신학 용어로 부정신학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방식을 사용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를 현저히 뛰어넘는 분이다 이거죠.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우리 머리로 그 어떤 면에서도 헤아릴 수 없는 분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어떤 분이 아니시다라고 말하는 것이 더 우리에게 맞는 방법이 아니겠냐 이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 두 가지가 다 나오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어떤 분이 아니신지에 대해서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태도를 가진다고 해서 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태도의 저변에 맹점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문자를 통해서 명확히 자신이 누구다 하고 나타내 주신 이 성경에 대한 불신이 쌓일 수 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일 장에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 그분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게 명확히 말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이 어떤 분이시는지 나타내려는 의도를 가지고 계셨고, 그렇게 자신을 나타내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분에 대해서 얼마든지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겠지만 가르쳐 주신 부분은 반드시 알, 알아야 되고 또 그렇게 알 수 있다고 힘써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어떤 분이구나 하는 그런 인식이 커져가야 되는 것이지, 배우면 배울수록 참 하나님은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이 든다면 그건 진짜 큰 문제죠. 계속 이런 부정신학이 장기화된다면 얼마든지 불가지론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다. 그렇게 되면 결국 신비주의로 나가거든요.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알기보다는 기도를 통해서 또는 하나님과 신비로운 만남을 통해 그분을 알려고 하는 것이 바로 신비주의의 뿌리입니다. 이 신비주의의 뿌리가 바로 이 위 디오니시우스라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를 힘써야 됩니다. 모르는 건 겸손히 모르다, 모른다고 인정을 해야 되지만 알려주신 것까지 나는 잘 모르겠다 그렇게 말하는 건 참 곤란한 일이죠. 그래서 오늘도 자신을 계시로 알려주신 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기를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북방군들과의 전쟁의 마지막 부분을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하솔을 불태우고 북방 지역을 차지함으로써 가나안 땅 전체 어디 어디를 차지했는지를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특별히 아낙 자손을 멸절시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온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다. 이건 전부 블레셋 지역입니다.
지난주에 하솔만 불태웠다 하는 언급에 특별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이 아낙 사람들을 멸절했다는 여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까? 아마도 그렇겠죠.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책 한 권에, 물론 한 권이 아니고 육십육 권이지만 이천 년 이상 되는 역사와 교훈을 집어넣으셨다면 불필요한 건 다 빼야 되겠죠. 따라서 단 한 줄이라도 언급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남겨야 되는 말씀이었기 때문에 남겨놓으셨다고 봐야 됩니다. 오늘 이 삼 절의 말씀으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신 이유를 남겨두신 이유가 무엇일까? 이건 역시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과거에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에서 찾아야 됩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여러분이 기억이 나십니까? 제가 여러 번 언급한 사건이에요. 가나안 땅 정탐 사건입니다. 각 지파에서 젊은 지휘관 한 명씩 해서 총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으로 보냈죠. 그때 이 정탐꾼들이 가나안 곳곳을 염탐했습니다. 엄청나게 큰 포도송이를 따고 뭐 석류와 무화과도 따가지고 그렇게 왔죠. 그리고는 그 과일들이 가나안의 과일이라면서 분명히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습니다. 그렇게 보고했어요. 땅은 좋은데 문제가 있다고 그랬죠. 그게 무슨 문제였습니까? 그 땅 거주민이 강하고 성읍이 매우 견고하고 심히 크고 아낙자손을 보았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이 말은 그, 그 땅 가면 안 되겠다, 그런 이야기죠. 그 말을 듣자마자 갈렙이 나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러나 나머지 열 명 정탐꾼들은 우리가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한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바로 이어서 그 땅을 악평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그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다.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다. 네피림의 후손들이다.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우리가 보았으니 우리 스스로 보기에도 우리가 메뚜기 같아 보였다. 그래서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 통곡했었죠. 결국 애굽에서 나왔던 출애굽 일 세대가 가나안 땅으로 바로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는 이 아낙 자손에 있습니다. 아낙 자손의 거대함, 그들 앞에선 이스라엘 백성들의 왜소함.
도무지 전쟁을 해서 이길 것 같지 않았던 두려움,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로잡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없었고 실패할 수밖에 없었어요. <clears throat> 이 두려움이 도대체 어디서 생겼습니까? 아낙자손 때문에 생기는 걸까요? <clears throat> 일단 이 열 명 정탐꾼은 그런 것 같죠. 그렇다면 아낙 자손을 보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낙 자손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두려워하지 않고 가서 싸우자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들은 아낙 자손을 보았지만 자신도 두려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조차 두려워하지 말라고 소리치고 있는 자들이에요. 아낙 자손 때문에 단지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이 두려움이 어디서 나는 겁니까? 여기서 잠시 이 명령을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구약 이백오십구 쪽인데 여러분 한번 펴보시겠어요? 신명기 일 장입니다. 신명기는 모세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유언처럼 선포한 말씀인데 출애굽부터 해서 가나안 입구까지 사십 년의 역사에서 하나님이 주셨던 교훈을 중심으로 정리를 한 글이거든요. 그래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나왔던 말씀들이 중복해서 많이 나옵니다. 일 장에 무슨 내용이 나오는지 아세요? 전체적으로 간단한 개요를 말하고 나서 바로 정탐꾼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왜 헤매게 됐느냐? 바로 정탐꾼 사건이 있었다는 것을 신명기가 말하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신명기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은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호렙산을 떠나라 그렇게 말하시고 나서 <clears throat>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대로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주신 약속에 근거한 말씀이었다 하는 걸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약속한 것을 주겠으니까 너희는 이제 가서 취해라. 그리고 광야 길을 따라서 이제 가데스 바네아까지 왔을 때 이제 모세가 또 말하는 것이 이십 절부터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중간쯤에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모세가 여기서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켰고 그 약속대로 지금 여기 가데스 바네아까지 이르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즉 여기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성취해 오고 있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정탐꾼을 파송했던 이 가데스 바네아까지 지금 하나님 주신 약속대로 하나님이 너희들을 이끌어오고 있다는 그 말이에요. 그리고는 이제 이 약속을 우리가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받기 위해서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 하나님은 약속도 주셨고 그 약속에 따라서 신실하게 이 백성들을 인도해 오고 계셨고, 그리고 하나님 명령을 따르면 된다는 위로와 지침까지도 다 주고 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것 말고 뭐 더 필요한 것이 있습니까? 이런 기가 막힌 약속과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신, 주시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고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딱 두 가지 중에 하나죠. 하나는 약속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지 않고 있다는 것. 그것이 아니라면 이 약속을 주신 분을 믿을 수 없다는 것. 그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약속을 주신 분이 믿을 만한 분이라면 그 주신 약속도 당연히 믿을 테니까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을 만한 분이라고 인식하지 못했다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나님 인도한다 말이죠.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께서 너희를에게 약속 주시고 너희를 안아서 여기까지를 인도해 오셨는데 그럼에도 비롯하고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 그 이유 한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왜 두렵습니까? 아낙 자손이 거대해서 두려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두려운 것입니다. 세상이 거대해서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두려운 것이에요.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 방법을 몰라서 두려운 것이 아니에요. 그 안에서 우리를 신실하게 이끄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도 보지 못하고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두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 말고 믿을 것이 없어요. 그럼 하나님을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말씀을 믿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주신 약속이 다 말씀 속에 있는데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 외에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이 도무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똑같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이 여호수아 일 장에서 모세에게 주신 율법 잘 묵상하고 그 율법대로 순종만 해라. 그러면 평탄하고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세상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세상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고 의지하지 않고는 믿음으로 살아갈 다른 방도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비실비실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 푹 파묻혀가지고 눈에, 돈에 눈 어두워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분이 주신 약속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살면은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두려움은 아낙자손이 없어져서 없는 게 아니에요. 아낙자손이 칼과 무기를 들고 병거를 타고 달려오더라고, 올려오더라도 두려움이 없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서 내 뒤에서 딱 버티고 있고 내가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있다면, 오늘 말씀 이십일 절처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을 멸절하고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가나안은 어디입니까? 그 땅을 진멸하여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하나님 말씀만 잘 따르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만 더 정리를 해야 되겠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꽤 과장법을 많이 사용하신다는 것이에요. 사 절에 보면은 북방 군사들을 묘사할 때 그 수가 많다는 것을 해변의 수많은 모래 같다 그렇게 표현하죠. 문학적인 과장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십일 절도 보면 전쟁에서 이기는 장면을 묘사할 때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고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도 그렇게 나오고요. 마지막 이십삼 절에는 모든 전쟁이 다 끝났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그렇게 말하죠. 이 전쟁이 그쳤다는 말이 그 뒤에도 십사 장에도 등장하고 이십일 장에도 나오고 이십이 장 사 절에도 보면 전쟁이 다 끝나고 요단 동편에 있었던 그 두 지파 반 있죠. 그 지파들은 다시 돌아가라고 돌려보낸 장면까지 나옵니다. 이런 말들에도 과장이 들어가 있어요. 전쟁이 끝났으면 한 번에 끝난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끝났다, 끝났다 몇 번이나 언급하는 거 보면 전쟁이 완, 완전히 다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장에 갈렙이 헤브론을 차지하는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에는 아직 아낙 자손들이 헤브론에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갈렙이 그들과 전쟁에서 그것을 취하겠다고 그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칠 장으로도 가면 요셉 자손이 분배받은 땅이 좁다고 하소연을 하니까 그러면 이 여호수아가 너희들이 그러면 산지로 가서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에 올라가서 그 산지를 개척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고 개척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그러나 여호수아는 에, 에, 이렇게 쫓아내라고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이 여호수아가 죽을 때까지 계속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하는 말을 들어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도 아직 가나안 족속이 다 쫓겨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서 이제 여호수아가 죽을 때가 되었을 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가나안에 들어오게 하시고 그 대적을 다 물리치셔서 살게 해주셨다. 그리고 지파대로 기업을 뽑아서 우리에게 나눠주셨다. 그리고 나서 이십삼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차지했다가 아니고 차지할 것이다. 미래 시제입니다. 앞으로 이들을 쫓아낼 것이고 너희들은 차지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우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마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무슨 말이에요? 아직 가나안 족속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오 절에는 한술 더 떠가지고 여호수아조차 자신에게 주어진 가나안 정복까지도 수행이 다 끝난 것처럼 말하고 있어요. 아직 가나안 족속이 남아있는데 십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완전 사명 수행 끝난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직 처리가 안 된 족속들이 버젓이 남아있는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고자 하는 그 의도가 무엇일까요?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입니다. 우리가 불완전한 존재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완전을 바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뭘 원하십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다 기울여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완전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을 내가 이루어드린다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세요. 그래, 잘했다. 그래, 네가 충성했다. 에스겔서 십사 장에도 보면 하나님 백성 중에 대표적인 의인 세 명을 거론하거든요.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명이 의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은 성경에서 별다른 흠이 없으니까 그렇다 치고, 노아나 욥이 정말 흠잡을 데 없는 의인입니까? 노아는 벌건 대낮에 술 마시고 옷도 다 벗고 그러고 있어서 자녀들이 뒤로 가서 그 몸을 덮어줘야 될 정도인데 과연 이 노아가 의인이라고 말할 만합니까? 욥은 하나님께서 사탄 앞에서 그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났다고 그렇게 칭찬까지 하시, 하신 그런 사람인데 자녀들을 몽땅 다 잃고 재산을 하루아침에 다 잃고 수개월 동안 그것 때문에 고통하고 자기 몸에 난 종기 긁어가면서 고통할 때 불평불만을 그 입에서 쏟아냈습니다. 욥이. 자신의 죄를 돌아보라고 권고하는 친구들에게 나는 결백하다, 그렇게 아주 계속해서 주장했던 욥이에요. 그래서 뒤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자신의 말씀을 할 때 욥이 회개했다고 그랬거든요. 회개할 게 없으면 뭐 한다고 회개합니까? 욥이 과연 한 점 부족함 없는 의인인가? 성경에서 욥을 의인이라 했을 때 진짜 한 점 부족함이 없어서 그렇게 말하는 것이냐 하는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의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에요. 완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세우신 기준에 이들이 합격했기 때문입니다.
삼 주 전에 우리가 함께 살폈던 후군을 처리하라 하는 말씀에서도 그런 언급을 제가 드렸어요. 도망가는 후군들을 쫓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처리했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들 중에 왕들은 동굴에 숨어 있었기 때문에 정말 그들을 찾아서 샅샅이 처리하는 것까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할 수 있는 대로 나, 내 안에 여러 가지 문제들도 다 처리해야 되고 내가 보지 못하는 내 안에 깊이 숨겨져 있는 문제까지 드러내서 찾아 해결하려고 애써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나 그 뒤에도 보면 몇몇 사람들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놓쳤다는 지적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몇 명 놓쳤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왜 놓쳤냐 그렇게 추궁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완전히 처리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이들을 다 후군을 처리하면서 가나안 족속을 멸하려 했던 이들의 자세, 이들의 순종하는 그 자세, 그런 자세가 있다면 하나님이 잘했다고 칭찬해 주시고 인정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부자 청년처럼 재물을 향하는 내 마음이 있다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잔치를 초청해 가지고 오라고 해도 밭 때문에 소 때문에 내가 장가들어서 못 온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런 세상에 빠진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다 청산하고 주님께 와야 한다는 것 역시 같은 맥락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너희들 재산 다 버려라, 재물 다 버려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죠? 우리 모두에게 너희들 하던 일 다 그만두라, 너희들 다 아무도 결혼하지 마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에게 일괄적으로 한 기준을 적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가 가진 연약함이 있고 내가, 가, 내가 가장 잘 빠지는 유혹이 있는 것이에요. 그것을 하나님은 철저하게 순종함으로써 주님 앞에 정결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그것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겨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쓰면서 내 안에 내재한 그 죄의 뿌리까지도 뽑아내려고 순종을 한다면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이고 그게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한다면 내가 비록 완전하지 못하고 부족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잘했다, 충성된 종아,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낙 자손을 멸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얼마든지 물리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약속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간다면 물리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완벽이 아니라, 완전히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고자 한다면 주님이 함께 하셔서 이 모든 일에 유익한 결과를 주시고 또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인이다, 그런 인정받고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